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생우엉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6% 할인 혜택으로 2kg 생우엉을 지금 바로 13,900원에 득템하세요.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 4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생우엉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더조은푸드의 산지직송 생우엉 4kg을 48% 할인된 22,900원에 제공합니다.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갓 수확한 국내산 햇우엉 특품. 상사이즈 2kg 15,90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건강한 우엉으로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갓 수확한 국내산 우엉채 1kg 1개를 13,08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건강한 맛으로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 맛있는 우엉 요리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한 생우엉, 넉넉한 대품 4kg 1개를 26,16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식재료로